오늘은 알벤다졸과 젤콤을 갈아서 머리를 감아 볼 겁니다. 둘 중에 하나만 넣으려고 하다가 성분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이 둘을 섞어서 머리를 감았을 때 과연 그 두피에 효과가 있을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머리에 건선이라고 하는 그 비듬이 생기고 있는데 이걸 감았을 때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지만 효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두 개로 빻아 가지고 머리를 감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벤다졸과 젤콤을 까서 팔 뒤로 부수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서 까야 됩니다. 나머지 것들은 <clears throat> 조금 이따 치우도록 하고, 알벤다졸과 젤콤으로 물을 받아놨습니다. 받아놓은 물에 넣고 머리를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머리를 헹군 다음에 감아 보도록 할게요. 잡고 있어봐.
오늘 일을 하고 와서 머리에 먼지가 많이 앉고 뻑뻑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먼저 씻어내고 알벤다졸로 섞은 물에 머리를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차적으로 머리는 감았고요. 이제 알벤다졸 풀은 물에 머리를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감는 이유는 혹시 탈모도 기생충에 의한 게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감는 거고, 오늘 때마침 머리에 비듬 좀 보이고 그래가지고 겸사겸사 이렇게 감아보는 건데 효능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 3분 정도 있을 예정이거든요. 3분 정도 있을 예정인데 그 동영상이 길어지니까 잠시 끊었다가 다시 마무리할 때쯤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3분 정도 두피 마사지를 하면서 머리를 감았습니다. 말릴 때 드라이기로 바싹 말리지 않고 오늘은 조금 물기가 약간 남아있는 채로 머리를 말려보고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